여기는 아빠 침대가 필요 없어. 뒷꽂이만 쓸 겁니다. 뒷꽂이만. 오늘 겁나 편한 낚시 할 거예요, 여러분. 겁나 편한 낚시 할 거야. 누구처럼 생자리 까고 애초기 돌리고 월남붕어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거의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런 양아치 같은 멘트 하면 안 된다고 우리 엄마가 말했는데. <laughs> 일단은 좀 긴데 위주로 대를 가지고 왔어요. 긴데 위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짧은데 형성이 안 돼. 가장 짧아 한 3.6칸 정도인데, 이 앞쪽을 노리기보다는 이 모를 넘겨쳐서 오늘은 한번 대편성 해볼까요? 이 앞쪽도 한두 대는 던질 건데
몇 시까지 하십니까?
분량 나올 때까지 한 8시나 9시 돼가지고 안 나오면 나는 가.
뭐야, 그러면은 그럼 오늘 집에 못 가시겠구만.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총 6대 대편성 해놨습니다. 가장 짧은 데가 3.6칸이고요. 가장 긴 데가 5.5칸입니다. 수심은 1m 10에서 1m 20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몰 사이로 최대한 붙여놨고요. 한 대만 지금 맹탕을 공략을 해봤습니다. 물색이 처음에는 약간 좀 괜찮은 듯 싶었는데 많이 맑아져서 바닥이 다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리천은 뭐 물이 맑아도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색이 좀 더 맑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고기는 나올 겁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와, 지금 데핀 지 1시간 반 됐거든요. 진짜로 이 작은 하나의 미동도 없어요. 까딱도 안 합니다. 까딱도 안 해요. <laughs> 와. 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와! 왔어! 와! 나이스! 올려라! 와! <laughs> 붕 아니에요. <laughs> 발갱이에요. 손맛이 좋다 했다. 한 월척급 정도 사이즈 되는, 네, 발갱입니다. 발갱이. 발갱이가 나왔습니다. 좀 끌어봐.
오! 이거 발갱입니다, 발갱이. 아, 이거 발갱이 엄청나게 많네. 현재 시간이 6시 34분입니다. 지금 발갱이만 두 마리째. 발갱이만 두 마리째입니다. 붕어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고 계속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2가이. 오, 3.2가이. 아, 나 진짜 돌아올겠네. 발갱입니다, 발갱이. 발갱이. 이런 놈만 지금 벌써 세 마리째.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장은 아닌 것 같아요. 밤에는 안 나오네. 낮에? 아침에? 그 타임에 한번 들어와서 다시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밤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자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풀로 다 메꿔져서 낚시를 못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물을 배수를 하는 것인지 만수가 돼서 넘치는 것인지. 야, 밤에 혼자 다니면 위험하겠다 엄청. 무거워. 무거워. 와, 이거 들어가기가 겁난다. 이 길이 안 좋던 것 같은데. 오, 완전히 다 메꿔져 버렸어. 정말 낚시 유튜버들은 <laughs> 아, 극한의 환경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야 돼요.
앞에 이거 뭐야, 물옥잠? 이게 엄청 많아 가지고요. 앞받침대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뒷꽂이만 해도 될 것 같아. 제가 예전에 그 유튜버들끼리 방송하면서 했던 얘기가 있어요. 혹시 유튜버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해라 라고 말했는데, 그거는 솔직한 대답이 아니었어. 진짜 뜯어 말리고 싶은 <laughs> 그것 중에 하나가 이거 유튜버예요. 이거 낚시 유튜버. 정말 극한의 환경에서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돈을 버냐, 한 3년 정도, 4년 정도 열심히 했을 때 3년 열심히 했을 때 한 3년 정도는 마이너스 나옵니다. 예, 계속 마이너스 나와요. 그 본전을 찾기까지가 엄청 오래 걸려요. 아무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고생 겁나게 합니다. <laughs> 그리고 돈을 번다 한들 그거는 그냥 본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아, 내가 예를 들어서 한 달에 50만원 벌었으면 50만원이 기름값이구나, 이 정도. 이거는 미치지 않고서는 할 수 없어요. 미쳐야 돼. 또라이가 돼야 됩니다. 망했다, 망했어. 짧은 데 펴야 되는데 긴 데만 갖고 왔다. 28하고 44 갖고 와야겠다. 다시 차에 갔다 와야겠습니다. 아휴, 갔다 오다가 물에 빠졌어. 네, 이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총 3대 대편성했어요. 마름하고 수초가 잘 형성은 되는데 포켓 구멍이 아직 많이 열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3대만 편성을 했습니다. 좀 더 밝아지면, 좀 더 환해지면, 구멍이 좀 보이면 그때 대편성을 좀 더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지금 80에서 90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뭐요? <laughs> 살친 줄 알았어. <laughs> 발갱이, 발갱이. 발갱이가 한 마리 나오네요. 조그만한 놈이에요. 조그만한 놈. 한 5치, 6치 정도 되겠다. <laughs> 발갱이! 옥수수 좋아. 가자. 이제 미끼도 옥수수로 전부 다 갈아 끼웠고요. 지켜보는 일만 남았습니다. 으짜! 지켜봅시다. 찌 어디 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드디어 붕어를 봤습니다. 사이즈는 좀 작아요. 한 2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8치? 잘하면 8치. 예. 암튼 한 마리 나왔어요. 붕어는 진짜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쵸? 그냥 방생해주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봅시다. 지금 이슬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여기는 나주에 있는 죽산보, 그 홈통이라고 해야 될까? 그곳입니다. 지금 어제 비가 상당히 많이 와가지고 지금 다른 좀 천 같은 경우는 거의 범람 수준이거든요. 저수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고, 이게 지금 오름수위를 보러 왔는데 물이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이 빠지고 있는 상황. 포인트를 찾고 있습니다. 지금 1시간째 둘러보고 있습니다. 좋은 자리 찾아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선택한 자리입니다. 일단 파라솔 60인치 파라솔 2개 펴놨고요. 낚시다 막 도망가네, 도망가. 저곳에서 빨리 배 펴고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빠른 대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죽산보, 여기 홈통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곳입니다. 호불호가 고기 나올 때는 우르르 붙는데 안 나올 때는 그냥 꽝이에요. 깔끔하게 꽝입니다. 깔끔하게 꽝. 오늘은 비가 와서 일단은 오름씨를 보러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보니까 물이 지금 이 정도까지 찼던 것 같아요. 저 있는 자리까지 찼다가 물이 다시 빠지고 있는 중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긴 데 편성은 안 될 것 같고 짧은 데 편성인데 해봐야죠 뭐. <laughs> 해봅시다. 이곳의 미끼는요, 글루텐하고 옥수수 두 개 다 먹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는 글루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분글루텐2. 이거 단품만 쓸게요. 이제 진짜 한 더위는 갔네요. 와, 한 여름 진짜 여러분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일단 NT 수양 2 2.4칸입니다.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네. 지금 물이 빠지고 있거든요. 물이 빠지고 있는데 물이 빠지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급하게 물이 빠질지 몰랐어요. 지금 대편성 중에 이제 네 대째 대편성하고 있는데 찌가 벌써 두 목 넘게 밑으로 빠졌어요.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대편성 중에 보니까 수위가 급격히 빠지고 있네요. 급격히 엄청나 많이 빠지고 있어요. 저 오자마자 지금 발판을 여기 끝에다가 대놨거든요. 지금 보시죠. 네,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 찌가 지금 한 두 목 이상 내려갔어요. 수위가. 아, 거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대편성 하다가 지금 잠깐 멈췄어요. 이거는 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지금 짧은 데거든요. 그나마 좀 위안이 되는 게 이쪽이 수심이 좀 깊습니다. 이쪽은 수심이 지금 1m권으로 좀 낮고 이쪽 같은 경우 수심이 2m권 나와요. 2m 완전히 이렇게 급경사로 떨어지는 그런 지형을 가진 포인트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et it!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아, 배수가 너무너무 급하게 돼요 지금. 방금 한 목이 또 빠졌어. 모르겠다. 일단 해봅시다. 이대로도 갈 수 없잖아.
잡은가? 잡은가? 오, 우와! 오, 우와! 오, 받아먹었어. 뭐야? Oh my god. <laughs> 돌아불건 나 떨쳐도 안 폈어. 아, 나 이거 뭐야? 나 받아먹었어. 잠깐만요. 낚싯대가 좋아서 그런가 이게 제압이 너무 쉬운데, 보통 이 정도 사이즈에서 짧은 데로 이렇게 랜딩하면 그러다 웬만하면 다 터져버려요. 와, 허리힘은 진짜 작살이다. 어디가 이리와. 어디 갔어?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여러분. 형님, 형님, 저 이따 전화할게요. 빠있다. 바로 방생할게요. 가. 확실히 배수 때는요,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잉어. 배수 때는 얕은 수심으로 잉어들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붕어들은 같이 빠져나가는데 잉어들은 타고 올라와. 하, 나 배수 때마다 진짜 잉어에 꼭 뒤었었는데 오늘도 뒤었네.
와, 배수가 멈출 줄 알고 스토퍼를 계속 내리면서 낚시를 진행했어요. 계속. 근데 멈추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미 한 1.5m 정도 수위가 내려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배수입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오늘 이대로 방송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을 더 한번 노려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방송 마감할게요. 감사합니다.